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사진가 김정대입니다. 주로 이제 환경 관련된 자연에서 설치해서 설치 작업하고 이제 사진을 촬영하는 걸 대부분 많이 하는데요. 제가 오늘 하는 이 작업은 바닥에 그냥 그 회화용 캔버스가 아니라 사진용 캔버스입니다. 프린팅하는. 그래서 이 주간 여기서, 여기서 전시가 되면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발자국을 갖다 기록을 하는 겁니다. 예, 어째, 어째, 저, 그 왔다 갔다 했던 그 기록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, 우리가 여길 거쳐갔던 것에 정체성에 대한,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. 그 내용이고, 그 관람객분들은 이걸 보시고 밟지 않고 피하시면 안 돼요. 그냥 지나가면 되고, 우리가 그냥 흘러 지나가는 시간이나 우리가 했던 행동, 흔적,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되뇌어 보는 시간을 가지라는 의미에서 좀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획은 저야 뭐 사진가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시리즈를 이제 올해부터 또 들어가는데, 그 작업을 위해서 이제 암벽이나 절벽을 많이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. <laughs> 예. 이상입니다.